할렐루야, 팔 교구 릴레이 묵상 첫째 날입니다. 오늘은 요한일서 일 장의 말씀으로 빛이신 하나님 우리 안에 어둠을 몰아냅니다 라는 제목으로 묵상 나누겠습니다. 우리 안에 어둠이 늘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. 근심과 걱정, 염려와 같은 마음에 있는 그런 부정적인 것뿐 아니고 또 사람을 대할 때 가끔씩 우리가 사람을 사랑해야 하지만 그러지 못할 때 우리가 마음에 어둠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게 우리가 어둠 가운데 있을 때 서로 사람 간의 사랑이 싹트기보단 불신과 그리고 서로 간의 그 다툼이 발생하게 되죠. 교회 안에서 또한 이와 같은 일들이 벌어집니다. 그것은 우리 마음에 어둠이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. 말에 조심성이 없고 또 행동에 대해 상대방에게 피해를 줄 때 그것으로 인해 서로 간에 다툼이 생기고 서로 간에 이런 그 안 좋은 감정들이 실리다는 것이죠. 그와 같은 상황에 우리가 해야 한다는 것은 바로 이 빛이신 하나님을 우리 가운데 모셔야 한다는 것입니다. 이 요한서에 대한 이 말씀이 적히게 된 배경을 보니 수신하는 이 교회도 비슷한 상황이었습니다. 특별히 이 예수님을 믿는 믿는 사람이라고 하면서 방탕한 삶을 살고 있었던 사람이 있었습니다. 얼마나 방탕하였는지 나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술을 마셔도 되고 심지어 이런 음란한 아무 여자와 만나 함께 생활을 해도 돼 라며 정말 이 교회의 여러 가지 질서를 흐트러뜨린 사람이었죠. 그와 같은 사람이 교회 안에 성행하자 이 요한 공동체는 그 문제에 있는 성도를 질책하고 또 교회의 질서를 바로잡기 위해 이 요한서를 보냈다고 합니다. 요한 일서 일 장 팔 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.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. 참, 이 잠시 말씀을 드렸던 교회 안에 분란을 일으켰던 사람의 문제가 이것이 아닐까요? 믿음이 있으면 구원을 받는 것이 맞지만 나의 행실이 올바르지 않는다면 과연 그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?
이 죄가 없, 죄가 있는 사람이라면 스스로 내 죄에 대한 수치심을 가지고 또 그 죄에 대한 그 스스로의 양심을 가책을 느끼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 일반적인 사람입니다. 그런데 내가 이 죄에 대해 용서를 받게 되면 얼마나 기쁘고 또 그 죄를 사해준 상대방에게 얼마나 고마울까요? 그리스도인은 모든 죄의 탕감을 받았다라고 믿는 사람들입니다. 이렇게 죄를 탕감받았다라고 생각을 하였는데 이제 그 죄가 없어졌다는 그 결과 하나만으로 내가 마음대로 세상 사람 사는 사람보다 더 방탕하게 산다면 과연 예, 그 죄를 사해 주신 예수님께서 기뻐하실까요? 사복음서에도 십 달란트를 탕감받은 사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. 십 달란트를 값없이 왕에게 탕감을 받았는데 그 사람이 죄에서 해방받아 집으로 돌아가는 와중 조그마한 몇 데나리온을 빚진 사람에게 그 데나리온을 갚으라고, 그리고 갚을 때까지 감옥에 가두겠다고 라고 말한 사람을 이 왕은 그 십 데나리온을 빚진 사람의 빚을 갚아주고 탕감해준 사람을 도로 감옥에 가두었던 이야기를 여러분 알고 있습니다. 이 문제를 일으킨 그 교회 안에 있는 그 사람이 딱 이와 같은 사람이지 않을까요? 죄가 있다고 생각하면 자신의 방탕한 삶을 살아갈 수 없습니다. 이 죄가 스스로 없다라고 생각을 하기에 자신의 멋대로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것이죠. 우리 안에 이와 같은 혹여나 사람이 있을까요? 성도 중에 나 스스로 내가 하는 이 행동이 떳떳해. 내가 하는 이와 같은 말은 할 수 있는 말들이야 라며 이와 같이 떳떳한 사람이 만약 우리 교회 안에 있다면 그 사람이 바로 이와 같은 나는 죄가 없는 사람이다 라고 드러내는 사람입니다. 주님 앞에 용서받은 똑같은 그리스도인은 내 자신의 어떤 자랑을 내세울 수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나는 죽을 위기에 사망으로 가는 죽, 그러한 사람인데 예수님께서 나 자신의 목숨을 버려 모든 죄를 용서하셨기 때문이죠. 이와 같은 그 그리스도인은 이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예수님께 빚진 마음으로 살아가야 하는 사람의 모임입니다. 그 모임 안에 죄가 없다라고 계속적으로 자신의 말과 행동에 서스름을 보인다면 그와 같은 사람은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자격이 없다는 것입니다.
요한 일서 이 일 장의 말씀은 이렇게 빛과 어둠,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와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는 자, 이렇게 두 부류로 계속 나누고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끊임없이 용서하시는 분이시지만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그 심판의 날에는 판결은 딱 두 가지, 천국과 지옥입니다. 그때는 하나님께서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만이 천국에 갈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. 그 당시엔 우리 하나님께서는 자비와 용서란 없습니다. 오로지 하나님께서는 그 인간의 마음에 있는 믿음과 그리고 사랑이라는 것을 보고 그 사람을 판단하여 천국과 지옥으로 나뉜다는 이 요한 일서의 말씀이죠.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의 삶을 진리와 사랑으로 판단을 하신다는 것인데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행동은 어떤지 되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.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희생제물이 되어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. 그렇다면 우리는 그 용서받은 마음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웃과 또 우리 교회 성도들을 사랑으로 품고 섬겨야 할 것입니다. 우리가 그렇게 성도를 품고 사랑을 실천할 때만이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우리가 생명책에 기록되어 구원함을 받아 천국 백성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는 우리 팔 교구 모든 성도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. 오늘 이렇게 하나님이 주신 경고와 또 우리에게 주신 깨달음의 말씀 우리가 잘 기억하겠습니다. 이 말씀 기억하여 우리가 살아가는 날 주님께 받은 그 용서 그리고 그 생명 그것을 귀중히 여기며 세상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풀며 복음을 증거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옵소서. 모든 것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